전호석의 현장 매물 생생중계 서기 이천십팔 년 십이월의 마지막 날 예, 현장에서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자, 소개드릴 매물 해발 칠백오십 고지 청정지역, 아주 청정한 자연환경을 자랑하고 있는 예, 강원도 횡성 둔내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전이 한 필지인데요. 예, 총 사백오십 평 중에서 예, 한 분이 현재 매입을 하기로 했는데 예, 혼자서 매입하기는 부담이 예, 간다고 그러셔서 반을 나누어서 매매드리는 그런 예, 토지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전 한 필지 사백오십 평 중에서 예, 절반을 분할해서 드리는 땅 이백이십오 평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매가는 칠천만 원이 되겠는데요. 야, 주변 환경 아주 청정하고요. 해발고도 칠백오십 고지, 멀리에서 보면은 웰리힐리파크 슬로프, 스키장 슬로프가 예, 멀리 조망이 되고 있는데요. 주변 환경 아주 청정하고 좋습니다. 자, 인접해서 예, 전원주택들이 예, 속속 들어오고 있는 그런 지역인데요. 아, 현재도 예, 간이 이동식 주택이 현재 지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 예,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토지는 현재 돼지 감자가 예, 우거져 있는 이 부분입니다. 예, 흉간도 지금 예, 시설을 위해서 예, 가져다 놓았는데 예, 직사각형의 예, 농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건축허가가 바로 가능한 토지고요. 계획관리지역이고 평추로 예, 분할하는 면적 이백이십오 평, 예, 칠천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향후로는 약 십여 가구, 십여 가구 정도 전원주택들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예, 현재는 두 가구가 현재 거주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둔내 시내에서 약 십오 분 정도 위치, 해발 칠백오십 고지, 예, 맨 위쪽에, 마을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용지, 예, 칠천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육팔 이천사백 번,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강원도 횡성 둔내 곰나루 부동산 청춘 이종환 실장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편안한 연말 되시길 바라고요. 예, 희망찬 새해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